알츠하이머 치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100세 시대인데 100세까지 살다가 흔히 잘 걸리는, 아주 많이 찾아오는 질병 중 하나가 치매인데요. 자, 이 알츠하이머도 무엇인가 부족하면 생긴다. 네, 이 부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알츠하이머 병은요, <clears throat> 치매를 일으키는 가장 흔한 퇴행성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1907년 독일의 정신과 의사인 알로이스 알츠하이머라고 하는 박사에 의해서 생겨난 병이에요. 역시 그의 이름을 따서 알츠하이머라는 이름을 따서 병명을 기록을 합니다. 이 알츠하이머 병은 매우 서서히 발병해서 점진적으로 진행되다가 경과가 특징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인지 장애로 오게 됩니다. 깜박거리고, 네, 그런 부분들. 근데 이 진행 과정에서 인지 기능 저하뿐 아니라 성격의 변화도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초조하기도 하고요. 우울증이나 망상, 환각, 혹은 또 공격성 이런 것들이 증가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정신행동 증상이 흔히 동반돼서 말기에 이르면 경직되거나 보행, 걷는 거, 활동의 이상까지도 오는 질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이 발병 연령이 65세 정도로 이후에 일어나는 질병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40대, 50대에서도 발병되는 질병으로 알려져 있어요. 정말 30대에도 알츠하이머 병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요. 40대는 그보다 많고요. 50대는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지금 현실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알츠하이머 병의 이 몇 가지 증상들을 보면 기억력이 감퇴된다. 우리 보통 그러죠. 기억력이 별로 없다. 나는 기억이 요즘 안 좋아졌어. 뭐해서 전조 증상이에요? 알츠하이머의 전조 증상 똑같습니다. 언어 능력이 저하돼요. 분명히 말도 되게 유창하게 했는데 어느 순간 내가 생각은 말이 되게 잘 나오는데 여기서는요, 다 정립이 됐는데 입에서 잘 안 나와요. 이런 경우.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대하는 분들이 또 어른들도 많고 또 다양하게 어린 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어떤 그 상담을 많이 하잖아요. 치매에 대한 공부를 안 할 수 없어서 알츠하이머에 대해서 제가 또 여러 권의 책들을 보면서 정말 심각하겠구나. 앞으로요. 우리가 보통 일반 수명이 81.4세로 알려져 있지만 그 중에 정말 이 81.4세를 건강하게 살아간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니까 정말 심각하다라고 느껴졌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내가 지금 이런 것이 다 있다. 나이에 상관없이 그러면 알츠하이머 전조 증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기억력이 감퇴된다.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해 볼 수 있는 거고, 두 번째, 뭐가 약해진다고요? 언어 능력이 저하되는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 시 공간 파악 능력이 저하돼요. 그리고 또 어떤 경우도 있냐면 사람을 잘 못 알아봐요. 사람을. 한 분은 본인 고객도 잘 못 알아보는 경우도 있고, 이름을 자주 까먹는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여기 왔던 지역인데 내가 꿈에서 왔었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 있죠, 가끔요. 그리고 한 번도 오지 않은 지역인데 꿈에서 가놓고서는 내가 여기 왔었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착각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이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이 지남력이라고 해요. 이게 저하된 거, 사람을 잘 몰라본다라는 부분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판단력, 일상생활의 수행 능력의 저하. 여러분 보시면요, 우유부단한 사람이나 이런 결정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알츠하이머 병에 걸릴 확률이 더 높아요. 그래서 성격을 바꿔주시는 거 좋아요. 우유부단함보다는 확실한 거, 정확한 거, 혹은 또 자기의 개념이 뚜렷한 거. 네. 그냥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한 거 좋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선택하는 거 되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선택. 선택은 자기가 내가 어떤 옷을 입을까, 어떤 헤어스타일을 할까, 어떤 차를 타고 갈까, 어떻게 오늘 얼마나 내가 걸어갈까, 어떤 음식을 먹을까, 내가 선택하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오늘 얼마큼 운동을 할까, 어떤 책을 읽을까, 여러분들 선택할 수 있는 거 되게 많죠. 그런 부분을 잘 선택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행동 증상 중에서 여러분들의 갑자기 분노가 자주 일어난다. 예전에 안 그랬었는데 짜증이 자주 난다. 아니면 별거 아닌 것에 대해서 굉장히 과격해진다. 이런 경우들을 보면 역시 이런 부분이라고 같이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거 하나 때문에 나 치매 아니야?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네. 그 다음에 일어나는 증상이 신체, 갑자기 몸이 뻣뻣해지고 뭔가 머리는 움직여지는데 이 손과 발이 안 움직여져요. 그러니까 생각은 벌써 저기 가 있는데 몸은 아직도 여기 있는 그거 느껴보셨어요? 어느 순간부터. 그렇죠? 그리고 그런 거 라이터를 손에 들고 내 라이터 어딨지? 찾는 경우들. 네. 이런 증상들이 있으면 알츠하이머를 좀 여러분 의심해 볼 필요가 있고, 그런 기미가 있는 분들이 훨씬 빨리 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반드시 하나하나 개선해 나가시면 얼마든지 고칠 수 있어요. 우리나라 병원 정말 많지만 노인성 질환, 노인 병원 정말 많아졌어요. 맞죠? 한번 지나가는데 모텔이 노인 병원이 됐더라고요. 그 정도로 정말 주변에 여기 보령시 청라면만 해도 엄청 많아요. 노인성 질병으로 인해서 들어가는 곳, 요양하는 곳 정말 많습니다.
자, 그런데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먹는 먹거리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요, 여러분들이 식사 습관만 바꾸면 굉장히 가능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연조직이라고 하는 부분, 우리 뼈에 이 되게 그 단단한 조직이 있고 연한 조직이 있어요. 근데 그 연조직에 칼슘 침착이 생기면 알츠하이머 병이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왜 생길까요? 왜 생길까요? 마그네슘 부족하면 그래요. 마그네슘 부족하면 칼슘이 이 조직에 쌓이는 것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근데 칼슘이 연조직에 쌓이지 않고 사실 뼈에 직접적인 관여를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칼슘 섭취는 많은데 신기하게 칼슘이 흡수가 안 되고 우리 뼈 조직에 관여를 해주지 못하다 보니까 연조직에 침착이 되어서 오히려 질병이 만들어져요. 칼슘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돼요. 칼슘이 나쁘다는 말이 아니에요. 칼슘이 흡수가 잘 못 되면 오히려 치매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뇌신경세포들의 세포 내 칼슘과 마그네슘의 어떠한 적절한 비율이 안 되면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칼슘 과잉이 뇌신경세포에서 이제 생겨나기도 하고요. 그것이 이제 초기 단계로 나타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고기 많이 먹거나 일반 멸치류 많이 먹거나, 그래서 특정적인 칼슘을 많이 먹는데 그것이 흡수되지 않는다. 운동을 안 하거나 일광욕을 안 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밤 늦게 뭐 일찍 안 자거나 이래서 칼슘 침착을 방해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이 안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드셔왔던 칼슘들이 40대, 50대에서는 몸속에 특히 연조직에 쌓이게 된다고요. 그래서 이 칼슘 증가가 유해한 베타 아밀로이드 이 플라크의 축적 유도예요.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치매 원인 쳐보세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이 물질이 어디에 쌓이냐면 우리 뇌 조직에 쌓여요. 그리고 플라크의 축적을 유도해가지고 그쪽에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치매가 올 확률이 정말 높아진다. 그래서요, 이것이 뇌 혈관을 막고요, 신경세포를 망가뜨리기 시작해요. 그러면 끝인 거예요. 맞죠? 뇌신경이 망가지면 볼 수도 없고 움직일 수도 없고 지능이 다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식사를 통해서 섭취되는 이 마그네슘은요, 이런 과정을 억제해 버린다고요. 정말 기가 막히죠? 네, 현대인들이 정말 부족한 것 중에 하나가 마그네슘 부족이에요. 너무나 심각해요. 그래서 일어나는 증상들, 손발이 차다, 눈이 떨린다, 아니면 기억력이 감퇴된다, 뭐 이런 것들 많이 있잖아요. 마그네슘 부족해서 일어나는 증상 중에 하나예요. 근데 그 별거 아닌, 별거의 양이 아닌 이 마그네슘이 제대로 섭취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칼슘이 축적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몸에서 정말 급격하게 악화되기 시작해요. 근데 우리는 거기에 대한 부족을 느끼지 못하니까 괜히 단백질 부족 아니야? 아니면 지방 부족 아니야? 무엇의 부족이지? 이렇게 찾고 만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 충분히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 마그네슘은 칼슘을 역동적인 평행 상태로 유지하는데 큰 도움을 줘요. 그래서 여러분 이 꼭 아셔야 될 거, 이 미네랄은요, 구조가 거의 하나가 우리 몸에서 작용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 나트륨이 있다. 나트륨만 우리 몸에 많이 들어오게 되면 몸이 붓거나, 그래서 소금 먹으면 몸이 붓는다, 이 말이 왜 생길까요? 소금에는 나트륨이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염화 나트륨과 근데 그 나트륨이 우리 몸속에서 과하게 들어오면, 즉 배출이 안 되면 몸이 붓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왜 붓냐면 이렇게 손발이 붓는 게 보통 삼투압 때문에 그래요. 세포의 내액과 세포 외액에 이 삼투압 작용을 해주는데 그것이 체외로 배출시키는 기능이 나트륨에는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소금 중에서도 나트륨이 많은 소금이 있고 나트륨이 적은 소금이 있어요. 그걸 이제 고나트륨, 저나트륨 이렇게 말을 해요. 대부분 나트륨 많은 소금을 우리가 보통 그 다른 미네랄을 다 제거하고 나트륨만 남겨놓은 소금, 이런 소금들은 정말 우리 몸에 좋지 않은 게 뭐냐면 배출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소금 먹으면 복수가 차기도 하고 나중에 그 안 좋으면 뭐 붓기도 하고, 뭐 당장 먹는다고 생기는 게 아니고요. 간이 안 좋을 때나 신장이 안 좋을 때 그런 것들이 치명적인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소금을 배출시킬 수 있는 게 뭘까요? 근데 이제 물을 배출시킬 수 있어요. 근데 물은 중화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중화. 왜냐하면 소금 먹고 물 먹고 소금 먹고 물 먹고 하면 소금 물이 빠져나오겠지만 결국은 소금은 붙잡아져 있어요. 맞죠? 그래서 물은 소금을 밖으로 보내지는 않습니다. 물론 일부는 보낼 수 있어요. 근데 소금을 정확하게 보낼 수 있는 거, 칼륨이 있어요. 칼륨. 칼륨은 나트륨을 체외로 배출시켜요. 그래서 저희 미네랄 소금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보통 이제 우리가 소금의 프로테즈를 따졌을 때 건조되지 않은 소금들은 수분이 프로테즈를 따져서 미네랄 함량을 측정하기가 불가능해요. 되게 힘들어요. 근데 저희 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건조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 미네랄이 거의 대부분 수분 대비해서 미네랄이 20%가 넘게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뭐 이렇게 꼭 20 몇 프로 다 찝지 못하지 왔다 갔다 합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소금 자체를 먹어도 배출될 수 있는 것들이 칼륨 혹은 또 마그네슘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뭐 소금을 통해서 섭취하는 마그네슘이든 아니면 통밀을 통해서 섭취하는 마그네슘이든 음식을 통해서 섭취하는 이 마그네슘은 칼슘을 아까 칼륨과 나트륨이 굉장히 서로 밀접하게 연결돼 있어요. 칼슘과 인도 그래요. 근데 여기서 또 칼슘과 마그네슘도 굉장히 둘이 조화롭게 돼서 몸에 어떤 축적되는 노폐물 독소를 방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마그네슘은 일정한 양의 칼슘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필요한 전기적 어떤 전달을 수행하도록 하고요. 일단 그 작업이 끝나면 칼슘의 출입을 통제시켜버려요. 정말 놀랍죠. 근데 이 미네랄들을 보면요, 그런 거 있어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있는 물을 보면 전기가 흐른다고 하죠. 예를 들어 에너지가 방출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전구 나트륨이든 칼륨이든 미네랄이 많은 물에 마이너스 플러스를 해가지고 전구를 달면 그 양에 따라서 불이 켜져요. 그래서 소금에다가 실험을 해보면 정말 전구가 환하게 켜져요. 설탕도 켜져요. 그리고 뭐 미네랄이 많은 광물질이 있는 그런 물질도 켜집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몸에서 그래서 이 미네랄들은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역할도 한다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미네랄만 먹었을 때 그 마그네슘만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양을 우리 몸에서 감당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음식물을 통해서 섭취하게 되면 이 밸런스가 맞춰지다 보니까 굉장히 몸의 건강에 유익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면역에 특화된 이 백혈구가 림프구라는 거 아시죠? 근데 이 림프구에도 칼슘 과잉이 발생합니다. 이 사타구니부터 겨드랑이 밑에 뭐 목 이런 림프절들이잖아요. 그 림프구에도 칼슘이 축적될 수 있어요. 근데 마그네슘 하나면 이것을 깨끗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 아무리 여러분들 림프 마사지 허브 치료를 잘해도요, 먹는 음식이 안 바뀌면 소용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음식물 형태로 섭취한 항산화 물질이 알츠하이머에 걸리지 않도록 도움을 줘요. 그런데 비타민 E나 이러한 그 미네랄들을 캡슐로 먹게 되면 전혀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가 많이 들어있는지를 제가 쭉 보니까 채소나 보리순 이런 것도 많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해초류, 알로에베라, 특히 통곡류, 그리고 미네랄 소금 이런 것들에 정말 많이 들어있으니까 미네랄 부족은 뭐만 피하면 된다. 가공식품을 피하면 부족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양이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가공식품을 많이 먹을수록 미네랄 섭취가 줄어들겠죠. 어쨌든 통밀 하나가 정제되고 가공될수록 영양은 깨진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나씩 하나씩 밖으로 버려질수록 그것은 우리에게 오히려 굉장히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치매를 예방하는 데 있어서 저는 마그네슘 추천드려요. 그러면 여러분 정말 치매 예방될 수 있어요. 물론 피아노도 좋고요. 우리 사모님 하신 거 이것도 좋아요. 네, 이것도 좋은데 이런 거 정말 도움이 돼요. 손가락을 많이 움직이는 거. 그런데 그런 것도 부절제하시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그네슘 많이 먹자. 정제된 거 말고요. 마그네슘 들어있는 음식들 많이 드시면 돼요. 제가 알려드렸죠. 네, 곡류들, 해초류, 그다음 보리, 채소 뭐 이런 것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 거 드시면 마그네슘 전혀 부족하지 않아요. 아무튼 치매 앞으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 이런 거 몇 가지만 지키시면요, 80세를 사시든 90세를 사시든 똑바른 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